단군.
나는 음,
결혼해가지고 지금 이러고 있는데 아이를 안 가져왔지 애들이.
안 가진다고요?
예.
아, 별로 자식에 대한 뭐 애정이 별로 없는데.
<laughs>
자식을 굳이 가져야 되나? 그런 게 없어요.
그러니까 말이에요.
어,
왜 그렇게 언제쯤이나 해서 가지려나.
만약에 자식을 낳아도 속 썩일까 봐 그런 걱정도 어, 많단 말이에요. 이, 지금 보면. 그냥 뭐 이렇게 주변 이렇게 뭐 지인이나 어, 이런 뭐 애들이 이렇게 자식이 있는 어, 집안을 보면 애한테 이렇게 관심은 가요. 이쁘다, 귀엽다, 어, 어, 그런 거는 있는데 굳이 뭐 내가 어, 기, 이뻐서 귀여워서 내 자식을 이렇게 가지려는 그런 마음은 안 커요. 욕심이 없단 말이에요. 자식에 대한 욕심이.
욕심이 없어요.
음, 음,
자식에 대한.
낙태한 적 있어요, 따님?
어, 모르겠어요. 없, 없겠죠?
음,
저는 임신설 낙태가 이렇게 있거든요, 이분한테.
그래요?
음.
가져도 쉽게 이렇게 못 가질 거라고 해요. 아기를 가지려고 해도.
어, 부부 사이에 안 좋은가 부부가?
부부 사이에서. 안 좋은 게 아니고 낙태 임신설 때문에 아기를 가지려고 해도 아기가 쉽게 가져지지는 않는다.
예.
이 말이에요.
아, 어, 노력을 해도.
노력을 해도. 음.
근데 이 친구 노력도 안 하고 그냥 지네들이.
그렇죠. 그러니까 지금, 지금은 두 사람 보면은 별 아쉬운 게 없단 말이에요. 자식으로 인해가지고. 근데 꼭 굳이 우리가 이렇게 지금, 어, 평범하게 그냥, 그냥 재미나게 그냥 사는데
응.
음,
굳이 자식을 가, 가져서 자식을 낳아서 힘들게, 어, 그렇게 사냐? 어, 그런 생각이에요, 지금은. 남들같이 막 자식 때문에 힘들게 이렇게 살고 싶지는 않단 말이에요.
그러면 시댁도 뭐 이쪽하고도 특별하게 뭐 문제 있고 이럴 일은 없죠?
아직까지는 뭐 크게 뭐 시, 시댁하고 뭐 부딪히는 거나 그런 거는 없어요.
응.
근데 뭐 해봤자 뭐 자식, 어, 손자 그런 거, 음, 그런 부분만 조금은 있지.
예.
원하는, 원하신다는 거죠. 그쪽에서 부모님이.
애를
음, 기다린단 말이에요. 그쪽에서도.
<laughs> 기다려도 걔들 마음이 안 나.
그렇죠.
근데
기, 기다리는데 당연히 뭐 부모 입장에서는 손자, 손, 손녀를 당연히 기다리는 거는 마찬, 어, 어, 기다리는 건 당연한데, 근데 뭐 자식들이 뭐 그렇게 안 따라와 주니까 지금.
네. 그렇죠. 그러니
답답한 거죠.
어, 어,
그럼 특별하게 문제는 없고요. 그 그런 문제만 그렇지 뭐 앞길이고 뭐 그런 건 아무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네요.
네.
한 사람 더 봐도 돼요?
지금 시간이 제가
다, 다
시간이 다 됐어요.
가지고, 예.
예. <laughs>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.
단군.